안녕하세요. 아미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제 채널에 다시 돌아오게 되어 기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소년들, 방탄소년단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을 구독하셔서 방탄소년단에 대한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이 비디오 쇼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방탄소년단 진이 잘생긴 남자라는 데는 모두 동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카리스마, 재능, 그리고 외모까지 모든 것을 갖추고 있죠. 하지만 우리 모두와 마찬가지로 진에게도 습관과 악습이 있습니다. 그러니 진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통해 놀라움과 약간의 충격을 받을 준비를 하세요. 방탄소년단 진의 귀여운 버릇과 악습의 세계를 파헤치며 웃음과 재미를 선사할 테니 기대해주세요. 넘버 일. 윙크 요정. 방탄소년단에서 맏형이지만 유치한 성격 때문에 가짜 막내라는 별명이 붙은 진입니다. 특히 좋아하는 사람에게 윙크를 보내는 귀여운 행동이 그의 대표 무기 중 하나입니다. 팬들은 공연의 엔딩 요정이나 노래의 한 구절에 귀여운 이미지를 더하고 싶을 때 무대에서 그의 윙크를 여러 번 볼 수 있습니다. 팬사인회, 팬미팅, 콘서트 등 팬들을 위한 행사에서도 팬서비스로 윙크를 하기도 합니다. 평소 습관처럼 자신도 모르게 윙크를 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카메라맨을 향해 갑자기 윙크를 한 적도 있습니다. 나중에 그는 자신이 쳐다보고 있는 사람에게 무의식적으로 윙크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윙크 요정. 슈퍼주니어의 김희철도 진의 윙크에 가슴이 설레었다고 합니다. 그는 얼굴이 빨개지면 어떡하지? 라고 불평하기도 했죠. 넘버 이. 플라잉 키스. 팬서비스처럼 보이는 진의 또 다른 습관은 플라잉 키스입니다. 진의 시그니처인 플라잉 키스가 없는 소개는 진의 소개가 아닙니다. 아미와 방탄소년단 모두 진이 티비 프로그램이나 콘서트에서 자신을 소개할 때마다 그의 키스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진은 기분이 좋을 때마다 이 동작을 하기 때문에 이 동작은 아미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아는 형님의 한 에피소드에서 방탄소년단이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이 에피소드에서 진은 진행자 중 한 명인 강호동에게 플라잉 키스를 던져 다른 아는 형님 멤버인 이상민에게 진이 좀 미쳤다는 말을 듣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어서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이런 이유로 아미들은 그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넘버 삼. 쳐다볼 때 귀가 빨개진다. 평소 자신감이 넘치는 진의 귀여운 버릇을 알게 된 팬들은 깜짝 놀라는데 바로 누군가 자신을 쳐다볼 때마다 귀가 빨개지는 것입니다.
멤버들이나 카메라맨이 봐도 그는 당황합니다. 그는 자신이 관심의 중심이 되면 얼굴을 부립니다. 아이돌은 항상 많은 시선이 집중되는 스포트라이트를 받기 때문에 진의 이런 버릇은 참 신기하죠. 하지만 진은 이런 자신감 속에서도 수줍어하고 어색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멤버들은 항상 이 습관에 대해 놀리고 지적을 받으면 얼굴이 더 붉어지며 말을 할 때 자신을 쳐다보지 말라고 주문하기도 합니다. 수줍음 많은 진은 팬들이 수줍음 많은 소년으로 변하는 진의 모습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는 볼거리입니다. 넘버 사. 먹을 때 한 입 크게 먹기. 방탄소년단의 진은 우리가 알고 있는 잘생긴 친구입니다. 하지만 그의 귀여움은 먹방 모드를 켜고 얼굴을 제대로 채울 줄 아는 떠오르는 먹방 스타의 내면을 드러낼 때 배가 됩니다. 팬들이 알아차린 한 가지 사실은 진이 음식을 한 입 가득 먹는 버릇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음식을 조각으로 자르는 것을 거의 신경 쓰지 않고 고기 랩부터 햄버거, 심지어 큰 소고기 스테이크까지 모든 것을 한꺼번에 입에 밀어넣습니다. 음식을 씹는 방식도 매우 사랑스러운데 음식을 먹을 때 볼이 매우 부풀어 오르고 입술이 귀엽게 움직입니다. 많은 팬들은 진이 먹는 모습이 알파카로 직접 만든 캐릭터인 알제이와 정말 닮았다고 주장합니다. 일부 아미들은 진을 보고 있으면 자신의 식욕에도 도움이 된다고 인정하기도 합니다. 배고플 준비가 되셨나요? 넘버 오. 손목을 돌려 안경을 고치는 모습. 많은 한국인들은 그의 고상한 외모와 지적인 분위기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안경을 조정하는 우아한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경을 고칠 때 손목을 원을 그리며 돌리는데 마치 안무를 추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안경을 더 멋지게 보이게 하기 위해 멋진 방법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이 섬세한 동작에 대해 물었고 놀라운 대답을 들었습니다. 그는 전혀 몰랐으며 그저 습관적으로 그렇게 했을 뿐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진의 이런 습관은 그의 부드럽고 우아한 분위기와 잘 어울리기 때문에 매우 흥미롭습니다. 넘버 육. Windshield 웃음. 진은 자신을 방탄소년단의 해피 바이러스라고 생각하며 항상 아빠 농담을 하거나 다른 멤버들을 놀리며 분위기를 띄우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때로는 농담이 아니라 그의 전염성 있는 웃음이 팬들로 하여금 웃음을 참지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진은 웃을 때마다 자동차 앞유리에서 소리가 나는 독특한 웃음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웃음을 누군가가 유리창을 닦을 때 나는 삐걱거리는 소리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들리든 진의 웃음은 전염성이 강해 모두가 함께 웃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어집니다. 넘버 칠. 갑작스러운 카메라 전환. 자신의 이미지를 잘 의식하는 아이돌답게 진은 카메라가 자신을 향하면 갑작스러운 표정 전환으로 팬들을 웃게 만듭니다.
카메라에 활짝 웃는 얼굴이 잡힐 때마다 곧바로 진지한 표정을 짓습니다. 다른 멤버들과 대조되는 모습이 정말 웃기죠. 주변에서는 모두 웃고 즐기는데 유독 진만 쿨한 면을 유지하려고 애쓰는데 아무리 가리고 싶어도 팬들은 그의 기발하고 재미있는 성격을 꿰뚫어 본 거죠. 넘버 팔. 자신의 휴대폰에 라벨 붙이기. 특히 진 방탄소년단은 비하인드 영상에서 삼성 갤럭시 Z 플립폰의 톰 브라운 케이스에 자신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팬들은 이 휴대폰이 삼천 달러가 넘는 한정판이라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게다가 전 세계적으로 단 오천 대만 판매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남자 아이돌은 왜 이렇게 비싼 휴대폰을 선택했을까요? 자세히 살펴본 팬들은 휴대폰 자체가 아닌 투명 휴대폰 케이스에 그림을 그린 것을 보고 안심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니 진의 이런 습관은 꽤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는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사용하던 시절에도 같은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 대표의 습관에는 직원들의 업무를 더 편하게 하기 위한 감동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무대에 오르거나 스케줄이 있을 때면 스태프들에게 휴대폰을 건네줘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진은 혼동을 피하고 직원들이 자신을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휴대폰에 자신의 이름을 적는 습관이 있습니다. 아미들은 방탄소년단의 맏형 진의 행동의 의미를 깨닫자마자 칭찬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진은 정말 멋진 사람이죠. 넘버 구. 삐죽이 베이비. 아미 여러분, 마음을 준비하세요. 진의 독특한 습관도 흥미롭습니다. 진은 입술을 자주 삐죽거리는 습관이 있습니다. 진은 종종 카메라를 향해 입술을 삐죽 내밀며 귀여운 표정을 짓곤 합니다. 이런 모습이라면 누가 진이 방탄소년단의 맏형이라고 짐작할 수 있었을까요? 넘버 십. 화가 났을 때 너무 빨리 말하기. 마지막으로 평소 화났을 때 무섭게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이것은 실제로 진의 모습과 반비례합니다. 진은 실제로 화가 났을 때 여전히 재미있고 귀엽습니다. 약간의 참고 사항, 진은 화가 났을 때 래퍼처럼 매우 빠르게 꾸짖습니다. 더쇼 챔피언에서 방탄소년단의 공연 비하인드 스토리 중 화난 진의 순간을 확인해보세요. 정국이 진의 양육을 부정하자 진은 곧바로 작트로 변했습니다. 본명이 김석진인 이 남자의 분노는 다른 방탄소년단 멤버들을 폭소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진의 귀여운 습관과 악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놀라운 점이 있나요? 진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으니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팬 여러분의 의견이 항상 궁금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케이에이치엔 뉴스에서 더 많은 방탄소년단 소식을 기대해주세요. 이 동영상은 여기서 끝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히 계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